이번 주 암송 말씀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3장 5절 말씀. 아멘. 이번 주 경배와 찬양은 돈으로는 못 가요 라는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오늘의 기도는 각 가정에서 유년부 어린이가 대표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나의 삶과 정성 다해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나의 삶과 정성 다해서.
네, 봉헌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각 가정에서 예배로 나왔습니다. 이 예배에 빈손으로 오지 아니하고 각 가정에서 예물을 준비하였습니다. 이 예물을 봉헌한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세요. 또한 이 예물이 주님 보시기에 기쁘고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곳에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성경책을 펴고 함께 요한복음 3장 1에서 17절 말씀을 찾아볼게요. 다 찾았나요? 전도사님이랑 한 절씩 교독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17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샬롬! 여러분 잘 지내고 있나요? 전도사님은 아픈 곳 없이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유년부 친구들과 우리 유년부 선생님들 모두 아픈 곳 없이 잘 지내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저번 주일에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열심히 영상 예배를 드린 것을 사진으로 봤어요. 아주 칭찬해요.
이번 주일도 이렇게 영상 예배로 우리가 드리게 됐는데요. 앞으로도 가정에서 잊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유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사순절 두 번째 주가 됐는데요. 마태복음 우리 말씀 쓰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예수님과의 특별한 시간을 여러분이 보내고 있으리라고 생각해요. 잊지 않고 매주 매주 매일매일 꼬박꼬박 40일간의 여정을 예수님과 함께 걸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죠. 함께 요한복음 3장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요한복음 하면 아! 하고 떠오르는 유명한 구절이 하나 있죠. 뭔가요? 네, 맞아요. 요한복음 3장 16절이죠. 우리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요한복음 3장 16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여러분 다 외웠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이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너무나 많이 사랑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결국 아들까지 주시기에 이르렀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아들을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해주신 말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어떤 사람이요, 밤에 몰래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사람에게 아들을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을 찾아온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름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사람 이름은 니고데모입니다. 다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불러볼까요? 니고데모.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 니고데모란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셨어요. 니고데모는 깊은 밤이 되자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사람들의 그 시선을 피해서 몰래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왜 몰래 예수님을 찾아왔을까요? 왜냐하면 많은 랍비들이 예수님이 하는 그 말과 행동들을 믿지 않고 또는 시기하고 질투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 니고데모란 사람 역시 랍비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시선, 또 주변 사람들의 놀림을 받을까봐 몰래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그만큼 이 니고데모란 사람은요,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 궁금했던 거죠. 오늘은 이러한 니고데모와 예수님이 나눈 대화를 함께 살펴보면서 거듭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말합니다. 예수님, 저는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생님인 줄 압니다. 예수님, 당신이 하는 그 신기한 일들은 하나님 없이는 하지 못하는 일이 아닙니까? 예수님은 이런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아무리 많은 이적을 보여주더라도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의 뜻을 알 수 없다고 하셨어요. 그러자 니고데모가 물었어요. 아니, 사람이 어떻게 새로 태어날 수가 있나요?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건가요? 예수님은 이런 니고데모의 물음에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니고데모는 영이 새롭게 된다는 사실에 대해서 놀랍게 여겼어요. 예수님께서는 바람이 불어오는 걸 들어도 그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는 것처럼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도 이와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거듭남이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영적으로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이것은요, 우리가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태어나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전도사님이 예전에도 이야기한 적이 있지만 사람은 몸, 육, 그리고 영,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예수님께서 사람이 다시 거듭난다, 새로 태어난다 말씀하신 것은 몸이 젊어지거나 다시 아기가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이 새롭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니고데모는 그래서 예수님께 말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죠? 내가 아무리 땅에 일어날 일을 말을 해도 내 말을 잘 듣지 않는데 내가 하늘에서 일어나는 일을 말한다고 해서 알 수가 있겠니? 그러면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나도 들려야 한다. 그리고 이것을 믿는 사람마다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셨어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시고 아픈 사람들을 낫게도 하셨어요. 그리고 자신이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지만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지 못했고 믿지도 못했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는지 또 무슨 말씀을 전하고 있는지를 제대로 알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천국의 백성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것에 대한 해답은 이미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해주고 계세요. 다 같이 요한복음 3장 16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요, 새로 태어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죄 사함을 받게 되고 깨끗하게 되죠. 아까 예수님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나도 들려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것 기억하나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구원자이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용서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다고 오늘 말씀하고 계세요. 다 함께 17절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이 하나님께 죄사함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죄를 벌 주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깨끗하게 씻겨주시려고 하는 거라는 사실을 알게 되길 바랍니다. 만약 내 죄 때문에 벌을 받게 될까봐 두렵거나 걱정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벌 주시려고 하는 게 아니란 사실을 믿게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알게 되었어요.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란 사실을 알고 예수님을 만나러 몰래 한밤중에 찾아왔어요. 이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내 구원자로 고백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샬롬! 이번 주 생일을 맞이한 친구가 있네요. 손예진 어린이 생일 축하합니다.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친구들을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생일 선물은 우리 교회에 와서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활동은 무엇일까요? 말씀 쓰기입니다. 여러분이 한 주 동안 매일매일 말씀을 쓰기 때문에 다른 미션을 주지 않겠습니다. 이 말씀을 꼭, 꼭, 꼭 써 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유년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큰 목소리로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